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너무 가까이 찍지 말고.
여기 해봐. 좀 더.
조이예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라이딩에 왔어요. 저희가 무슨 라이딩이냐?
맨날
구독자 라이딩.
이거 봐.
제 구독자님 중에 저랑 자전거를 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오늘 함께 모여서 같이 라이딩에 갈 거예요.
아, 이렇게 안경 쓰고. 이건 벗어. 나와. 그건 나와볼까? 알아서 타더라고.
오늘은 어디에 가냐? 대청댐을 지나서 피반령을 갈 것인가, 연피재를 갈 것인가 상의를 해보고 결정을 할게요.
바로 하나 괜찮네. 근데 여기 좀 타긴 아, 먹었다 빠 이거 어디 매장 아, 매장 갔다.
일단 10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냐? 9시 24분. 좀 기다렸다가 같이 갈게요.
몇 시야? 좀 기다려줘.
이따 만나요. 짠! 오늘 새로운 자전거가 등장을 했네요. 이 자전거의 주인은 항상 저랑 같이 타는 찰스님의 자전거인데 제 자전거랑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좀 달라요. 얘는 트렉 도마니
SLR
SLR 9.
나이.
와, 안장도 요즘 흰색으로 많이 하던데 와, 멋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멋있어 하던 건 요거. 요건 뭐예요, 라이더님?
이거 트리플 S stem이야, stem.
이거 너무 부러운데.
응, 트리플 S stem.
와, 이거 예쁘다.
레드 이탭.
레드 이탭. 그렇지. 또 이 힐은
힐 트리플 X 40mm.
트리플 X. 와, 제 거랑 비슷한 것 같지만 달라.
이것도 틀려. sprocket도 틀려.
뭐가 달라요, 제 거랑?
Sprocket도 틀리고 구동계 다 틀리지. 더 가볍지 이게. 이거 왜 구멍 뚫려 있잖아 이렇게. 우리는 구멍이 안 뚫려 있잖아. 구멍 뚫리고 더 가벼운 거야.
아, 와, 근데 되게 다른 느낌이다, 그치?
이거 봐봐.
자, 오늘 함께 하신 분들 오늘 함께 출발할 거예요. 근데 오늘 햇빛이 너무 뜨겁다. 큰일 났다. 오늘 비가 온다 그랬는데 구름이 너무 많지. 오늘 조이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라이딩. 오늘 예쁜 언니도 함께해요. 출발해 볼게요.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창한 날씨. <laughs> 멋지신데? 선수셔, 선수. <laughs> 제가 어제가 언니 선수야, 선수.
아, 이거 유튜브 각이다. 잘 봐라.
<laughs> 오오오오, 아이고. 해가 뜨면 덥구만. 아, 이제 어부동 시작. 와우, 와우, 그늘, 그늘. 좋아, 좋아. 가세요. 출발. 세상에서 제일 긴 벚꽃길. 우리는 여기 어부동을 시작으로 해서 예쁜 카페에 갈 거예요. 새로 생긴 카페가 있다는데 예쁘대, 예쁘대. 예쁜데 무조건 가야 돼. 여기 벚꽃 필 때 와보고 처음 와본다. 신나, 신나. 오늘은 대청댐 라이딩. 차, 홀, 우회전. 제가 오늘 가야 할 카페는 샤를몽탁. 얼마 안 걸려. 여기로 들어가면 예쁜 카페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는 카페에 갑니다.
그래요?
네. 어색했어. 아, 그래요? <laughs> 되게 어색했어. 여기 view가 좋아. 대청댐은 항상 view가 좋아. 주차장도 넓네. 오! 오! 왔습니다. 자전거 주차할 때도 엄청 많아. 좋네. 오! 자전거가 빛을 발하는구만.
자, 포즈 한번.
<laughs>
다른 분부터.
아니요,
없어.
여기 계속 서 있어요. 조이 라이딩 <laughs> 아니야?
구독.
조이 라이딩.
조이 라이딩은
구독 좋아요. 좋아요 해야지. 조이 라이딩 구독 좋아요.
화이팅!
알람 설정까지.
끝났다, 끝났다 이제.
조이
라이딩 구독
좋아요.
여기가 어디예요?
샤를몽탁이요.
아,
자, 샤를몽탁도.
안녕하세요.
샤를몽탁에 샤를몽탁 사장님 와보세요.
와, 건물. 야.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는 거야. 샤를몽탁 사장님 많이 좀 찾아주세요 이제. 샤를몽탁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이렇게 한마디.
자,
자, 샤를몽탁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다시 한번 조이
라이딩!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조이
라이딩!
화이팅!
가자.
우와, 여기 view가 대박인데? 백종원 보이고 밖에 테라스에서 여기서도 먹어도 너무 좋겠다. 아, 이제 내부가 어떤지 안에는 얼마나 시원하고 좋은지 들어가 볼까요? 시원해. 오, 시원해.
네. 네, 아, 집까지.
메뉴는 나는 오늘 뭘 먹을까요?
거기는 가봐야
오늘은 시원하게 수박 주스를 마실 거예요.
1시간 반.
와, 여긴 안에 있어도
네, 퇴근하고 바로 밥 먹고 나오면 이제 7시 반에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거기 가서 타고 매일 아니 거의 한 1.
대박. 시원하니 좋다.
이거냐? 이거야?
오, 예쁘다.
이거야?
색깔이 수박 주스.
이거 아니야? 디스플레이가 환상적인데?
와, 잘 먹겠습니다. 예쁜 언니.
예쁜 언니 찍어줘봐요.
네.
예쁜 언니.
서울 언니야, 서울 언니.
아니요? 서울 언니예요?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가야지. 시원한 수박 주스 먹고 출발 출발하는데 연피제로. 지금 한참 뜨거울 때 12시 넘었어. 이제 햇빛에 타 죽을지도 몰라. 그늘 라이딩이라 아주 좋구만. 오늘 함께 하실 분들 봅시다. <laughs>
인사 인사. 용시형 인사. 조이. 조이.
안녕.
나 해야지. 조이. 아, 왜 안 해? 조이.
파이팅!
조이.
화이팅!
라이딩 화이팅!
조이.
안녕!
좋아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 조이. 아, 왜? 조이. 좋아요.
화이팅! <laughs>
조심 조심.
<laughs>
일로.
뒤엔 누구?
안녕.
누구예요?
찰스입니다. 아, 쑥스러워.
<laughs> 쑥스러워?
형은 떼신 같지가 않은데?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로드 언니, 여신 언니 화이팅! 자세 너무 좋아요.
진짜 최상급. 안 힘든 척. <laughs>
화이팅!
조이라이딩 화이팅!
오, 저 새끼들. 에스코타로 나왔나 보다.
오랜만에 가는 MTB. 가자. 갈 수 있다. 점심때가 지나니 배고프다. 우리 밥 언제 먹냐? 밥 먹고 싶다.
아, 우리 기죽이지 마요.
<laughs>
조이!
좋아요! 조이! 구독! 좋아요! 조이!
구독!
좋아요!
3시다. 벌써 오후 3시 됐고 우리 아직 점심도 못 먹었는데 점심 먹으러 갑시다. 와, 대박. <laughs> 맛있게 구워주세요. 대청댐을 지나 우회전을 하고 자동 진입.
네.
맹꽁이에 도착했어요.
이 약 물고 타는 거야 지금.
여긴 맹꽁이 사숙이에요.
여기는 대전의 아마존 우림이에요.
아마존이에요?
그 앞에서 하는데 대전 아마존.
진짜 아마존이다.
진짜 아마존이잖아.
그치, 여기 봐.
할 때 똑같이
무서워. 뭐 나올 것 같아.
생각했다.
꽃길이다. 꽃길.
쏴, 쏴, 쏴. 달려, 달려. 넘어져, 넘어져. 저 어떻게 붙여놓고 저렇게 하지? 신기방기. 근데 이거 완전 구독자 버리기 라이딩인데? <laughs> 어? 봐봐.
아?
구독자 버리기 라이딩인데?
아.
<laughs> 어?
아.
없어, 없어.
어디 간겨?
구독자 없어, 없어졌어. <laughs> 어떻게 됐나요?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 오늘은 조이와 함께한 구독자 라이딩. 오늘도 재밌었습니다. 안녕.